네, 안녕하세요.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주가가 지금 옆으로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죠. 네, 이제는 바닥은 좀 확실하게 잡혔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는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포스코DX의 하반기 핵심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포스코DX가 지금 구간이 얼마나 큰 바닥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거 제가 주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제가 이제 선을 하나 그어놨어요. 여기가 한 19,500원 부근인데, 자, 여기가 왜 중요하냐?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았죠. 근데 여기를 뚫어내니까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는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이 파란색 선 지지하고 급등, 또 파란색 선 지지하고 급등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바닥을 잡은 구간이 그냥 바닥이 아니라 이 종목에 이제 몇 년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지지 라인, 이 파란색 선을 다시 한번 또 지지를 했다라는 거니까요. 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좀 자신 있게 매매를 해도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 종목들 매매를 할 때 추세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자, 추세가 보통 세 가지 정도가 있죠. 자, 상승 추세, 그 다음에 하락 추세, 그 다음에 주가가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앞전까지는 포스코DX의 추세가 하락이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하락이 나오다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하락 안 하죠. 바닥 잡고 바닥 잡고 반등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추세 자체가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에요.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로 바뀌었다. 자, 그러면 보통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반등이 나오냐면, 자, 하락이 나와요. 근데 하락을 멈추죠. 그럼 여기서 이제 힘을 모으는 거예요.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모으는 구간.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횡보 끝나면 다시 상승 추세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할 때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어디예요? 상승 추세 나오기 전에 이 주가 횡보 추세 있을 때 있죠. 자, 여기가 지금 바닥이라는 거예요. 아직은 거래도 뭐 많이 안 터졌고 조금 주가가 잠잠하기는 한데, 이럴 때 우리가 담아놔야 또 앞으로 나올 상승을 편하게 또 먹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딱 패턴이, 자, 내려가다가 바닥 잡고 올라가고 내려가다가 바닥 잡고 올라가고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주가의 이제 바닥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또 반등 패턴이기 때문에 또 차트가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여기서 또 중요하게 주목을 해볼 만한 점이 뭐냐면, 자, 이거 여기서 최근에 누가 담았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포스코DX의 수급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요거 제가 한 4개월 정도로 설정을 했어요. 아, 4개월이 아니라 올해 1월부터 그다음에 지금까지 수급을 보면 2025년에는 자, 외국인들이 들고 있는 물량들을 많이 팔았고요. 자, 이 물량들을 기관이랑 연기금이 좀 세게 담았어요. 뭐 개인도 마찬가지지만 뭐 금투도 들어왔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기관이랑 이제 연기금이 들어온 시점이 언제예요? 정확하게 2025년 바닥 잡고, 자, 요 구간에서 들어왔죠. 근데 기관이나 연기금 같은 이 투자 주체들은 이거 주가 하락하면 하락할 거를 기가 막히게 알고 이 매수가 잘 안 들어와요. 오히려 매도를 하지. 근데 지금 하락이 멈추고 나서 여기서 이제 바닥을 잡는 과정 속에서 또 기관이랑 연기금이 적극적으로 매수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니까 뭐 차트상으로도 그렇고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강력한 바닥은 나왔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배경을 알고 있어야 훨씬 더 좀 자신 있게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일단은 지금은 이 변동성 자체가 뭐 크지는 않지만 주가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이 이동평균선이 밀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긴 추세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 241선이 자 내려오고 있고, 그다음에 단기 이동평균선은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이 이동평균선이 밀집할 때 주가에 보통 변곡점이 나와요. 여기서 주가가 급등을 하든지 급락을 하든지 할 텐데 지금은 어때요? 여기서는 더 이상 내려갈 이유가 없죠. 왜냐면 이제 큰 대바닥 구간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자, 이 오랜 기간 동안의 이동평균선 241선을 위로 돌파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런 장기 이동평균선을 또 돌파를 했을 때는 또 시세가 그만큼 크게 나올 수가 있고 추세 자체가 전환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전에는 이 파동이 좀 컸는데 최근에는 어때요? 올라온 다음에 좀 촘촘해지죠. 이렇게 이동평균선 밀집하면서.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주가의 변곡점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앞전과는 다르게 7월 달에는 이런 이제 방향성이, 주가의 방향성이 조금 더 명확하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방향성이 저는 이 위로 잡힐 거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막 이슈가 부각이 되고 나서 잡는 게 아니라 그때는 우리가 비싸게 사야 되니까 뭐 추가 매수를 하든 아니면 타점을 잡아서 저가 매수 타점을 노리든 이렇게 좀 주가가 잔잔할 때 미리미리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올라갈 때 잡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물론 단타 매매를 해볼 수 있지만 안 올라갔을 때 편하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을 조금 선호를 하기 때문에 뭐 그런 타점이 지금 나오고 있고 주가 변곡점도 가깝고, 그럼 우리가 이제 포스코DX 7월 달에는 추가 매수를 하든 매집을 하든 또 타점을 잡아서 앞전보다는 적극적으로 좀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파란색 선 두 개를 그어놨는데 여기는 이제 앞전에 바닥이 잡혔던 구간, 자 이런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24,000원에서 22,500원 있죠. 여기는 저는 이제 매수 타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한 다음 주 정도부터는 우리가 이제 매수해볼 수 있는 타점들이 좀 나올 테니까 슬슬 진입각을 좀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포스코DX 타점 진입을 할 때는요, 또 저 혼자서만 몰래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목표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을 하고 또 이제 주변에 여러분들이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 아니에요. 황소 주식 채널 좋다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유튜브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요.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VIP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간혹 저한테 이제 문자 받으시고 또 수익 나신 분들이 고맙다고 저한테 이제 선물 보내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는 이런 것도 안 받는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는 딱 한 가지예요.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황소 주식 채널 구독 한 번씩만. 자, 저는 이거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구독하셨으면 제가 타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 번호를 좀 띄워놨는데, 자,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이분들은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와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들 또 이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된다. 엄청 쉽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4월 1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4월 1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5월 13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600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5월 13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5월 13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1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5월 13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5월 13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6만원에서 55,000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6월 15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54,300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70%에서 80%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포스코DX로 다시 돌아와서요. 지금 이 종목의 추세 자체가 옆으로 가고 있다라고 했어요. 네, 주가가 이제 옆으로 움직일 때, 자, 이런 매수 타점들이 계속해서 뜨고 있죠. 그래서 세력들의 매집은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또 준비를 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준비 과정이 다 끝나게 되면 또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 전에 담아놓는 게 목표고, 그러면 이거 이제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매집 들어왔고 올라갈 때는 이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 그래서 이제 내려오고 있으니까 한 35,000원 정도 우리가 포스코 DX의 1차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35,000원 도달을 했을 때 뭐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말지는 그때 가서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일반적으로는 이런 세력의 목표선, 자, 도달을 하게 되면 맞고 저항 맞고 좀 떨어졌다가 뭐 다시 올라가던지 하니까 그때 가서 관점이 조금 바뀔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기준은 잡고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좀 잡아드렸고, 아, 그리고 이거 35,000원 이후 제가 이제 주봉으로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앞전에 올라가다가 부딪혔던 저항대 구간. 그러면 뚫어냈으니까 어떻게 돼요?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죠. 다시 한번 깨졌으니까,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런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올라갔을 때, 자, 이 박스권의 상단 부근인 35,000원까지 또 올라갈 수가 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종목 매매를 할 때 중요한 게 뭐예요? 항상 우리가 매매를 하다 보면 우리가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 사실 뭐 포스코 DX는 지금은 뭐 악재라기보다는 악재 나올 건 특별히 없어 보이고, 또 주가가 너무 많이 내려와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호재에 강하게 반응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만약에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가게 되면요, 우리가 목표로 했던 이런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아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뭔가 이런 변수가 생겨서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달라진다. 그러면 제가 또 기준을 잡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제가 타점을 좀 직접 잡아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매매를 하더라도 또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 알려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은 또 중요한 게 사람들이 이제 바닥 나온 건 안단 말이에요. 자, 이건 아는데 본격적인 반등이 언제 나오냐. 왜냐면 좀 기다려야 되거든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진입을 했을 때 안 기다리고 좀 바로 올라갈 수 있는 타점들 이제 노려보려고 하는 거니까 제가 또 이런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다 보내드린다. 자, 그래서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제가 여기 위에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보내두시면 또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제가 이 관심 종목들 중에서 또 타점 나오는 종목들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종목들은 또 타점 나왔을 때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니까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스코 DX만 보고 있기에는 조금 지루하니까 우리가 수익을 좀 내면서 기다려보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시장 트렌드가 뭐냐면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조정이 좀 세게 나오기도 하고요. 이제 바닥에 있거나 아니면 올라갔다 이제 조정 나온 종목들 있죠. 눌림 타점이나 바닥권 타점 공략을 하는 게 지금 7월달, 8월달은 매매 전략으로 굉장히 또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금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공부하고 발굴해서 또 타점 나왔을 때 매매를 해볼 거니까요. 우리가 이제 7월달, 8월달 열심히 한번 매매해서 다 같이 여름 휴가비 한번 벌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포스코DX는 하반기 본격적인 반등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